전 항상 배우라고 생각해서 평상시의 삶도 항상 어디 가면 뭐 색다른 에피소드가 있고, 또한 그게 그 기운이라고 하는 게 저 자체가 좀 굉장히 코믹적인 요소도 많이 가지고 있고, 생긴 외모, 도회적으로 보이는 외모랑 다른 그런 저 유머러스함 때문에 어디 가면 그런 에피소드가 많아서요. 항상 그럴 때마다 아, 역시 난 배우구나.
주위분이 심심하지 않으시겠는데요?
네, 저랑 같이 있으면 항상 개그우먼이신데도 불구하고 너처럼 이렇게 웃긴 여배우는 처음 봤다라고 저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미스코리아라는 드라마가 굉장히 이렇게 화려한 그 사자머리를 하고 나왔었어갖고, 그렇게 사자머리를 하고 음식점에 <laughs> 밥을 먹으러 가면 알아봐 주시고요. 안 그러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이제 멘트에서도 뭐 잉, 잉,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모르겠어요. 다시.
모르는 번호로?
예, 예.
일단은 처음에 헤어 메이크업 샵에 가서 저의 그 여러 가지 적의 그 훌륭함을 가꾸기 위해서 헤어 메이크업 샵을 가고요. 그 다음에 한의원, 제가 이제 한 2주에 한 번씩 가는 한의원이 있어요. 거기서 저 요즘에 좀 무리하게 스케줄을 소화한 것도 있고 해서 몸 상태가 어떤지 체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녹음실 가서 녹음 멘트할 부분 멘트하고, 예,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저의 자유시간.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전체적인 이런 풍겨지는 느낌이나 이미지가 조물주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조물주님이 좀 조화롭게 잘 만드신 것 같고요. 그리고 단점은 좀 제 얼굴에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없어서 모르겠어요. 저는요, 주로 청순한 것 같으면서 뭔가의 섹시함도 있는, 두 가지가 공존할 수 있는 도화살이 보이는 그런 메이크업. 예. 또 제가 생긴 것 자체가 그렇게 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아주 솔직하시네.
웃긴 여자? <laughs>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쾌활하고 밝고 좀 그 에너지를 되게 여러 사람들한테 전파를 잘 해주는 것 같아요.
2주에 한 번 정도씩, 와서 제 몸 상태나 이런 걸 체킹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부교감, 교감신경 일들. 그게 다 생리에 관련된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람 씨가 전형적인 양인이에요. 우리가 음과 양이 있으면 음은 좀 조용하고 양은 이렇게 튀어나오려고 하는 성질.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주로 양인들이 많아요. 이런 경우는 열이 많고 에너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 에너지를 주체 못하고 끝날 때 되면은 확 쓰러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수람 씨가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저는
일단은 저는 굉장히 좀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소양인의 <laughs> 아주 전형적인 타입이다 보니까 말 타는 것도 좋아해서 이제 승마하러 갈 때도 있고요. 날씨가 좀 따뜻해지거나 하면은. 그리고 발레가 은근히 좀 저랑 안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발레가 굉장히 몸이 좀 뻣뻣한 분들한테 잘 맞는 운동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체형도 되게 더 저의 그래서 좀 글래머러스한 체형이 아마 발레로 인해서 다져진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친구들 만나서 가장 친한 친구들 한두 명 이렇게 만나서 서로 속 깊은 얘기, 당신 3시간, 저 3시간, 합 6시간 그런 식으로 그렇게 대화 <laughs> 나누는 거를 좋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인 배우 노수람입니다. 맛있는 커피 한 잔 즐기고 있으신가요? 미스코리아에 이어서 모두 다 김치에서 열연을 펼치게 됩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잉! 잉!
아, 수람 씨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저 노수람이라는 브랜드를 이제 좀 대중들에게 더 친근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 자체적으로 이제 카페나 아니면 패밀리 레스토랑 그런 모든 기업형 브랜드 공간에다가요, 제 이제 홍보 멘트를 녹음을 해서 송출을 하려고, 네, 광고 멘트 녹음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인 배우 노수람입니다. 열연하는 노수람 항상 응원 부탁드리고요. 여유로운 커피 한 잔 즐기세요. 지금 드라마 또 한 편 들어가게 됐고요. 그리고 영화 두 작품 정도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아주 왕성한 활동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기자 외적으로 일단은 TV CF 광고 모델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손진영 씨랑 크리스마스 캐롤 앨범 작업하면서 노래의 영역도 살짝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신인 배우 노수람입니다. 잉! 잉! 잉 할 때 너무 그럼
안녕하세요.
협업할 때 충분히 즐겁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laughs> 저희 대표님의 <laughs> 의도기 때문에 일단 카메라 앞에 섰을 때, 현장에 있을 때가 사실 정말 가장 감사하고 즐겁고요. 그리고 또 나 노수람 누나처럼 되고 싶어. 나 저 사람 저런 모습 닮고 싶은데, 이런 좀 저를 보면서 위안, 위로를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그런 분들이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아질 거고, 저는 그런 분들에게 그런 기쁨을 드리는 게 저의 가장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즐거운 가치관이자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얼그레이 티고요. 이거는 그리고 또 거기에 걸맞는 레몬 무스 케이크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얼그레이 티가 저의 몸에 맞는 딱 정확한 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사실 좀 예민한 편이다 보니 불면증도 좀 있는 경우도 있고 한데, 불면증 해소에도 굉장히 좋고 또한 이뇨작용 효과도 탁월하기 때문에 노폐물 배설이나 그런 거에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제 목감기나 기관지염 이렇게 그런 분들이 약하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해독작용으로도 좋고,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을 통한 다이어트 작용에도 좋고, 그러니까 일석이조로, 일석이조가 아니라 정말 일석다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다 들어있는 그런 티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주로 자주 마십니다. 네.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항상 떠있는 스타이고 싶어요. 그러니까 스타라고 하는 게 반짝 떴다 반짝 사라지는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날 내가 너무 가슴이 답답해서 하늘을 봤을 때 어딘가에 이런 별 하나 있고 저런 별 하나 있고 꼭 하나씩은 조그만 반짝거리는 본인의 마음에 들어오는 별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자그마한 별이더라도 제가 그 별이 되고 싶어요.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네.
노수람. 아, 욕심을 못 이겼네. 욕심이 빡.
그런 편이기는 한데요. 아무래도 서로 각자 스케줄 때문에 맞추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렇게 급 번개식으로 해서 오늘 시간대 그럼 돼 이러면 그래 그럼 어디 가까운 데서 중간에 보자 혹은 내가 글로 갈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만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게 자주는 못 봐요, 사실은. 네.
아, 이게 스트레스 해소법의 하나신 것 같은데 이런 만남을 좋아하시나요?
네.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시나요?
네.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는데 거기에 이제 전제 조건이 정말 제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고 편안한 사람들. 예, 정말 친한 그 오랫동안 된 벗이라는 느낌이 가는 사람들 만나는 걸 좋아해요.
아, 목이 그냥 뻥 뚫린다, 뻥 뚫려. 수람이 옆에 있으면요. 왜 그런 친구도 있잖아요. 괜히 막 기분 좋아지는 친구. 그래서 처음에 수람이 봤을 때, 아, 내가 저 친구한테 에너지를 좀 줘야겠다 처음에 이랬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내가 오히려 그 친구의 에너지를 좀 받고 있더라고요. 좀 기분 좋은 그런 친구예요. 지금 저한테 어젯밤부터 문자가 계속 왔어요. 천상배우란 얘기 좀 해달라고. <laughs> 이 정도로 독특하고 재치 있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친구라 생각합니다.
나에게 S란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 있어야 외적 아름다움이던 아니면은 마음속 아름다움이던 심신의 안정이 이루어지면서 모든 일을 다 제대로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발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긍정의 힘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저에게 S인 것 같네요.